자, 강사님 안녕하세요. 쿠키런 게임 여러분 혹시 하시나요? 제이엘이 정식 라이센스 카드로 만든 쿠키런 카드입니다. 보면 이렇게 정식으로 이 지금 스티커가 붙어 있죠. 어, 어떤 기능이 있냐면 마킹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스트리퍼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단 마술을 할 때 border를 집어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캐릭터 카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기능을 좀 넣었다. 그런데 거기에 플러스 스트리퍼와 그리고 마킹 기능을 넣었다라는 것이고요. 요거는 저희가 지금 어, 현재 브이브이아이피가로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건데요. 이 시간 이벤트 할 때 여러분 제가 천구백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 원, 그러니까 열 덱에 만 구천 원, 열 개 한 세트에 천구백 원, 만 구천 원입니다. 열 덱 한 세트에 만 구천 원씩 판매할 테니까요. 한 세트면 만 구천 원입니다. 열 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마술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 할 텐데요. 카드가 다양한 카드가 이렇게 많이 있죠. 마, 다, 다 다양합니다. 자, 스톱하세요.
스톱.
스톱한 카드를 여기다 놓고요. 제가 한 장의 카드를 이 안에 지금 집어넣었습니다.
미안해.
한 장의 카드.
네.
자, 스톱한 곳에 자, 여기와 오. 자, 그리고 여기 두 장의 카드를 여기다 제가 지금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장을 놔, 놨는데요. 어떤 카드가 이 안에 들어있을까요? 이게 이 안에 들어있을까요? 이게 이 안에 들어있을까요? 하나만 짚어주십시오.
어, 저는 이쪽을 택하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아니네요.
네.
좋습니다. 조커는, 조커는 아니고요.
네.
자, 한 장의 카드가 있는데 좋습니다. 한 장의 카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없죠?
네.
당신이 고른 카드를 한번 열어보시겠습니까? K 하트인가?
돌려보겠습니다.
K 하트인가?
오! 똑같네요?
감사합니다.
아, 네.
자, 그 다음에 뿐만 아니고요.
네.
자, 이렇게 쭉 갈 테니까 카드 하나만 골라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어떤 거? 이, 이거요?
저는 이걸, 이걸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거는 스페이드 사입니다. 당신이 고른 카드는 스페이드 사.
오!
예, 왜냐하면 마킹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 네. 네.
자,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뭐 하여튼 다양한 더 많은 마술을 할 수 있죠. 하나만 골라주시겠습니까?
네.
자, 좋습니다.
저는 이걸, 이걸 하겠습니다.
가지고 가시고 확인하십시오.
네. 카메라에 보여줍니까?
네네네.
네.
카메라에 확인하시고요.
네.
자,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어 주세요.
네.
자, 이 카드 어, 확인하셨죠? 이 카드 아무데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카메라를 찍고 계시기 때문에 어, 누군가 이렇게 섞어요.
네.
상대방이 섞어요.
네.
기억하셨죠?
네.
자, 그 고르신 카드는 바로바로 짜자자자자자잔 이 카드입니다. 맞나요?
오, 맞습니다.
좋습니다.
네.
바로 스트리퍼 기능이 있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캐릭터 카드이기 때문에 one way입니다.
자, 카드를 한 다섯 장만 제가 무작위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을 무작위로 과-, 관객이 고르게 한, 한 다음에, 자, 카드 하나만 짚어 주십시오. 자, 가지고 확인하시고요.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정확히 확인하시고요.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또 다른 관객이 옆에서 누가 조금 섞어주게 되겠습니다.
네.
막 섞었어요. 자, 섞었습니다. 뒷면도 보세요. 뒷면도 되게 지금 즉, 즉 쿠키런 디자인으로 예쁘게 되, 되어져 있죠.
네.
그리고는 자, 상대방 손은 손, 손 냄새를 맡고, 아, 이 카드에 머물러 있던 그 손 냄새가 이 카드에 향기가 묻어 있습니다.
음.
라고 하면서, 아, 당신이 고른 카드는 네, 바로 이겁니다. 라고 하고 맞출 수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one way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One way.
네.
자, 이런 식으로 어, 다양한 카드 마술을 할 수 있는 예쁜, 예쁜, 어, 쿠키런 카드입니다. 드림매직 쿠키런 카드, 제이엘씨씨가 만든 쿠키런 카드.